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예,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몇 년 만에 그 교회에서 밥 먹는 것 같다, 그죠? 든든하셔가지고 잠도 잘 오시겠다, 그죠? <laughs> 오늘 말씀이 짧으니까 말씀 뒤에 또 선물도 푸짐하게 이렇게 쌓아놨네요. 예, 또 이게 성경 퀴즈하고 또 기쁨으로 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전, 하나님의 성전 뜰에 서 있는 너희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라 윈프리라는 여자분의 사회자, 이 토크쇼의 여왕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미국에 참 불우한 환경 가운데서도 자수성가한 그런 여인의 대명사가 바로 오프라 윈프리죠. 이분이 자기가 고생했던 걸 알기 때문에 고생한 사람들을 배려하는 마음이 굉장히 넓어요. 자기 고객들, 특히 자기 팬들이 이렇게 쇼에 이렇게 빠지지 않고 늘 잘 참여해 주시는 그런 팬들을 위해 가지고 어느 날 그 나라에서는 국민차라고 하는 그런 차를 팬들 모여 있는 한 100여 명 그 팬들을 전부 다 차 한 대씩 다 선물로 줬어요. 남의 집 이야기라고 놀라지도 않네. <laughs> 한 사람 한 사람씩 다 차를 이렇게 사준 것이죠. 그만큼 이 토크쇼로 해가지고 인지도도 높고 많은 돈을 버는 인물이 이 오프라 윈프리라는 여인입니다. 이 오프라 윈프리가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은 감사하는 자의 것이다. 세상은 감사하는 자의 것이다. 세상은 감사하는 자의 것인데 내 인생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감사하는 법을 배웠을 때에 기회, 사람들과의 관계, 부까지도 내게 다가왔다. 감사해야 할 것이 제대로 감사를 표현하는 것, 역경과 고통과 슬픔과 같은 그 모든 일에 제대로 감사를 표현할 때에 감사가 쉽게 또 때로는 기꺼이 감사할 때 인생은 분명히 천국으로 변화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사상 가운데에서 이 세상이 감사하는 자의 것이다라고 그녀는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구원받은 성도에게도 이 감사가 날마다 넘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성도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삶 가운데 따라가는 게 뭐냐? 결국은 마음 가운데 평안과 평강인데 그것이 어디로 드러나느냐? 그 삶의 열매로 감사로 표현하게 된다는 것이죠. 감사, 감사가 넘쳐난다는 것입니다.
일상 가운데에서도 믿음의 성도들이 늘 함께 살아가면서 드러나야 될 꼬리표와 같은 것이 뭐냐면 감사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에 불편한 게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죠? 어려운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는 감사하는 자의 자리에 서 있고 감사하는 말에 서 있는 믿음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기에 찬양과 감사를 가진 사람은 정신적으로도 건강하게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찬양 가운데 우리 아이들이, 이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찬양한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정서적인 안정감을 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처음 이 아이들을 이 바이올린 켤 때 낑낑낑 하는 소리만 들렸었는데 지금은 누가 들어도 악보를 연주하는 것처럼 들리잖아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바이올린이 특히 더 어려운데 아이들이 이렇게 한다는 자체, 또 곡을 연주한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지, 또 무엇보다도 이 아이들이 이 찬양의 추억으로 말미암아서 정서적으로 건강하고 이 찬양의 고백이 감사의 고백으로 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감사와 낙심은 그러기에 동시에 있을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찬양을 깊이 찬양을 하면 내 우울증을 달래기 위한 찬양이 아니라 내 속마음 가운데 드러나 있는 모든 우울증과 염려와 불안까지도 무엇보다도 그것이 변하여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감사로 승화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은, 찬양하는 사람은 낙심이 있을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와 낙심, 이 두 단어는 동시에 있을 수가 없다는 말이죠. 감사와 이기주의도 같이 있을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는 그러기에 사람을 성숙하게 만들고 자라가게 만들게 되어 있어요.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해서 남에게도 깊이 감사할 줄 아는 그 마음을, 배려심도 생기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는 더욱더 우리가 무엇보다도 감사로 반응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가 어떠한 것인지를 잊어버리면 감사할 것이 없지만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간직하면 감사할 거리가 많아지는 것이죠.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잊어버리고 놓쳐버리고 분실해버리면 감사할 것이 없지만 하나님의 폭포수와 같은 은혜가 여기저기서도 내 삶 가운데, 일상의 삶 가운데도 항상 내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간직한다면, 붙들고 있다면, 발견한다면 그 사람에게는 감사가 저절로 넘쳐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감사가 넘칩니까? 아니면 내 속에 불안함과 불편이 넘치고 있나요? 주님 주신 은혜의 선적들을 날마다 발견하면서 감사가 넘치는 은혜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배의신 목사님이라는 분이 위로를 찾는 세상에서라는 책을 썼는데, 위로를 찾는 세상에서라는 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생애의 만족과 기쁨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다.
인간적인 지나친 욕구는 결코 만족함을 모른다. 끝없이 행복의 파랑새를 쫓으며 더 많은 소유와 권력과 지식과 명예를 추구하기 때문이다. 두 손에 가득 들고서 누릴 줄은 모르고 수고롭게 더 많은 것을 추구하기 때문이다. 그 행동은 바람을 잡으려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는 어리석은 것이다. 그렇다면 지금 어떠하든지 마냥 즐거워하고 꿈도 희망도 없이 살라라는 것인가? 결코 그렇지 않다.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만족한다는 것은 내 생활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인정하고 의지하는 삶의 표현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두 손에 많이 움켜쥐고 난 뒤에 더 행복하려고 나가다 보면 이것조차 우리가 놓쳐버리고 뜬구름 잡는 것처럼 바람을 잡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어리석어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을 누려야 될 것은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안에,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함과 참된 행복, 참된 기쁨을 누리고 발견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성도가 하나님 안에서 만족을 누리지 못하면 어느 곳에서도 만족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휘황찬란한 궁정에 우리가 산다 하더라도, 돈방석 위에 그것을 깔고 누워 잔다 하더라도 주님 안에서, 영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참된 위로와 참된 만족을 누릴 수가 없다면, 누리지 못한다면, 누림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아무리 금은보화가 많이 깔려있고 쌓여있고 우리 안에 주어진다 하더라도 그것으로 결코 만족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어령 교수님이라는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는 감사할수록 감사한 일이 많아진다라고 얘기해요. 감사의 행위는 그것을 벽에다 던지는 공처럼 언제나 자기에게 돌아오게 된다. 공을 이렇게 벽에다 탁 던지면은 공이 어디 쪽으로 옵니까? 자기 쪽으로 온다는 것이죠. 그것처럼 감사를 던지면 그 감사가 또한 자기에게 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 믿기 전에 이거를 얘기했는지 아니면 예수 믿기 전에 이것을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참 탁월한 분석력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감사를 벽에 탁 던지면 그 감사가 자기에게로 돌아온다. 누구에게 돌아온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은 결국 누구를 위한 거예요? 나 자신을 위한 것이죠. 나에게 이 영혼의 풍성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전 예배의 설교의 말씀처럼 아이가 이 오병이어의 이 도시락을 그리스도께 드렸을 때에 그 던진 그 감사의 그 내용들이, 그 도시락이 결국은 자기에게 돌아와 풍성함으로 5,000명도 먹이는 그 삶의 그 사건의 현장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하나의 귀한 섬김과 감사의 제물이 되었던 모습들이 바로 이 소년의 도시락의 모습들인 것이죠. 그러기에 오늘 시편 기자는 135편 1절부터 3절까지 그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시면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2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라고 되어 있어요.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가 뭘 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무엇에 대해서 찬송하는 거예요? 왜 찬송하는 것이죠? 하나님으로 인하여 찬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러기에 구원받은 이 성도들이 감사 또 은혜, 기쁨, 평안 가운데 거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발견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발견한 그 순간으로 인하여서 찬양과 감사가 흘러 넘치게 되어 있어요. 성전뜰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발견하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도 노래 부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 성도들이 성전뜰에 머물러서 성전뜰만 머무는 자가 아니라 여호와의 인자하심, 여호와의 성실하심, 여호와의 구원, 여호와의 만족하심, 여호와께서 함께하심, 여호와께서 인도하심, 여호와께서 치료하여 주심, 여호와께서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고쳐주시고 함께하신 놀라운 영광과 은혜를 발견함으로 말미암아 그 선하심을 노래합니다. 그 선하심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오늘 이 예배당 안에서 그 여호와의 신실하심과 함께하심의 은혜를 발견함으로 말미암아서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여호와 앞에 찬양이요 감사입니다. 이 고백이 우리 모든 공동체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공동체가 어떤 마음으로 나가는가 너무 중요하죠. 여러분, 성도 교회는 고백 위에 세워진 거예요. 고백 위에. 여러분, 이 교회가 이 건물이 있지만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 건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고 움직여 주시고 붙들어 주신 신앙의 고백으로 뛰쳐나온 그리스도는 주이십니다 라는 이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백성과 이 성도와 이 교회는 무엇을 먹고 사는가? 무엇으로 인하여 나아가는가? 무엇으로 인하여 성장하고 성숙하게 가는가?
결국은 더 많이 누가 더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리고 그리스도의 흔적을 간직함으로 말미암아 그 속에서 주님을 노래하며 감사하며 고백하는가, 여기에 더 달려있는 것이 교회의 바로 건강도라라는 것입니다. 각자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고 목사도 마찬가지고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성전 뜰만 거니는 것이 아니라 이 속에서 그리스도 되심, 하나님의 되심, 성령께서 운행하여 주심, 오늘 이 시간 가운데에 역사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속삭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밥은 먹었는데 이렇게 아멘이 없노, 이렇게 할렐루야. 그와 같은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그 감동에 겨워서 주님을 노래하고 찬양할 수 있는 거죠. 찬양을 부를 때에 마음과 몸이요 갈급함이 있어야 돼요. 뭔가 부를 때 그냥 흥얼흥얼 하는 것도 좋겠지만 힘이 없어서 그런 건 어쩔 수 없는데 찬양 드리고 싶은 마음, 그렇죠? 그 열정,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이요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기쁨 가운데에 즐거움 가운데 드리고 싶은 그 열망, 그것으로 인해 나아가는, 그것으로 아름답게 나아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찬양이요. 그 속의 핵심이 바로 감사로 찬양이 터지는 것입니다. 그 감사로 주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그 찬양이 차고 넘치는 우리 사랑하는 대구 동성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청교도들이 이 미국을 이제 메이플라워를 타고 건너갈 때에 처음에 곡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인디안들에게 곡식을 좀 받아가지고, 그때 인디안들이 굉장히 친교적인 인디안들이었어요. 하필이면 이 자유함, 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미국으로 들어갈 때에 여러 인디안 부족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도 식인 문화가 있는 인디안도 있었고 굉장히 야만적인 이 인디안도 있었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도착한 곳이 굉장히 친화적인 인디안들을 만났어요. 그들이 처음 접근하기도 전에 인디안들이 와서 먼저 먹을 것을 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곡식 없는 거 보고 식량 삼으라고 옥수수하고 이런 열매들을 주게 됩니다. 씨앗으로 하라고. 그리고 난 뒤에 이제 혹독한 겨울을 보내고 별로 이렇게 성장, 이게 열매 맺을 게 없는 그런 겨울을, 봄을 보내게 되었어요. 그래서 먹을 것이 없고 참 척박한 가운데에서 이런 어려운 환경 가운데 놓였을 때에 한 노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목적했던 신앙의 자유를 찾는 것으로 인해 하나님께 오히려 감사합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이 신앙의 자유 때문에 여기 왔는데 지금 이 자유를 누리고 있지 않느냐. 이 자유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하자. 지금 곡식이 없고 메말라 있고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언제 먹을 것이 떨어져 버릴 수 있는 그런 위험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이 신앙의 자유, 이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자. 그 감사로 말미암아 추수감사절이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비록 얼마 없어요. 열매도 별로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 믿음, 하나님 앞에 그 고백, 그것 하나로 자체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자라고 이 추수감사절이 시작되게 된 것이죠. 오늘 우리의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한 감사. 오늘 3절 말씀에 여호와의 선하시고 토브라고 되어 있어요. 토브. 토브라는 말은 창세기에 나오는 좋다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그 좋으신 분, 좋고 좋으신 분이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다. 하나님은 매우 좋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아름답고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 좋으신 분을 여러분의 입술로 만나고 고백함으로 주께 감사의 고백을 날마다 무엇보다도 레파토리가 떨어지지 아니하는 그런 감사가 여러분 가운데, 삶 가운데에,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에 흘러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